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어떠세요? 주말을 즐기고 계시는지 이제 쥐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특히 차 사고수를 조심하시고요. 차에 이렇게 사고수가 비쳐있고 특히 북쪽은 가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쥐띠들 얘기예요. 남자는 여자를 조심하시고 여자는 또 서로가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이성의 다툼 없이 잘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띠로 가겠습니다. 소띠. 자, 도화가 꽃을 피는 날이군요. 아주 님에게 좋은 소식이 올 운세입니다. 내일은 데이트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시고 호랑이띠로 가겠습니다. 몸이 찌뿌듯하니 그냥 안 좋은, 굉장히 좀 뭐라고 할까, 처진 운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푹 쉬시는 게 좋은 운이시겠고, 부득이한 경우에 나갈 일이 있으시다면 예방으로라도 이렇게 가벼운 감기약 정도 드시고 가시는 게 좋으실 것 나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토끼띠. 토끼띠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격이에요. 그래서 좀 나쁜 소식을 듣겠다. 쉽게 얘기해서 누가 친지나 아니면 누가 이렇게 부고를 당했다거나 이런 소리를 듣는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시고 용띠로 가겠습니다. 용띠로 가볼 적에 부득이한 경우에만 외출을 하시는 게 좋으시겠고, 오늘은 외출을 삼가하시는 게 좋다 소리가 나오고, 또 물론 뭐 영업자나 사업자들은 오늘도 분작이 뛰시겠지만 별로 운이 나한테 이익이 오는 운은 없다고 봐요. 다음을 기약하는 게 좋으시겠고, 뱀띠들은 세상에 나 없이 못 살 것 같다는 사람이 이별을 하자고 통보가 와요. 아우 슬퍼. 이별을 하자고 통보가 오는데 내 인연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보내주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마음 잘 추스리고 좋은 마음으로 해결 잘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말띠들은 하늘에서 복이 막 복복하고 떨어지네요. 사업자나 영업자나 말띠들은 보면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그냥 막 얼어붙어 있던 마음이 오늘은 조금 좀 풀리는 날, 어딘가에서 내일 모레 계약합시다. 뭐 이제 주말이니까 빼고 내일 모레 계약합시다. 이런 뭐 영업자들은 가게를 하면 된다든지 뭐 이런 운이겠어요, 오늘은. 또 그러시고 다음은 양띠입니다. 양띠들은 아무런 의미 없이 생각 없이 행동을 했다가는 내 발등을 내가 찍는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뭐 지인이랑 누구랑도 그냥 그래 오늘 토요일 늘 쉬는 날이니까 뭐 술이나 한 잔 뭐 쉬러 가볼까 이렇게 의미 없이 갔다가는 괜히 입설에 구설에 내리는 격이다. 그러니 조금 한 번 더 깊이 생각하고 가시는 게 좋은 운이다. 원숭이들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하라 그래요. 오늘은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해서 한 곳에 마음을 집중하고 거기에 대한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면 뭔가 내가 좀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날입니다. 오늘은 또 닭띠, 아유, 모든 일이 마음과 뜻대로 안 돼요. 진짜 아무리 살아보려고 발버둥을 쳐도 되질 않는다. 그러니까 성질부터 앞서지 말고 차분차분하게 하나하나 해결을 해 나가게끔 머리를 굴리는 것도 괜찮다 싶어요. 개띠들은 뭔가 정말 다 나쁘고서 어떡하죠? 좀 몸과 마음이 괴로운 날이다. 그래서 과음을 오늘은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술을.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지랄이야. 이제 응? 될 대로 되라. 포기하는 날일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용기 내시고 힘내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 돼지띠 서두르지 마시고 투자를 할 때는 신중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어디다가 오늘 내일 아니면 뭐 월요일 날이라든지 뭔가가 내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그런 계기가 생기거든요. 근데 여러 분산돼서 생겨요. 그게 분산이 돼서 생기는데 조금 신중하게. 네, 오늘도 자 주말인데 토요일인데 아침부터 밝은 소식을 전해드려야 되는데 우울한 날이었어요. 그죠? 모든 12 우리 지지님들 그래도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내일을 위하여 파이팅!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060-3000-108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 돼서 너무 힘들어요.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060-3000-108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은 뻥 뚫어드립니다.